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유, 아, 예. 아, 무슨 성대하게.
<laughs>
네. 잘 지냈습니까?
네.
네. 오늘은 어프로치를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응.
다음 시간에 그 웨지만 이제 배우면은 우리가 뭐 파쓰리 골프장이든 스크린 골프장이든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 요 연습을, 네, 네.
하나 남았어요, 그럼. 웨지 하나 남아가.
웨지 하면은 최소한의 무슨 미니게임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자, 이제 <laughs> 어, 어프로치.
어프로치.
그렇지, 잡아주세요. 예, 자꾸 딴 데로 가잖아요.
<laughs>
어프로치는 골프에서 멀리 보내는 것도 아니면 아주 짧은 거리를 하는 것도 아닌 마지막 마무리를 잘 짓기 위한 부분이에요. 그린이라고 하는 퍼터를, 우리 퍼터 배웠잖아요. 퍼터를 하기에 가장 좋은 위치로 공을 올려놔야 돼요.
부, 음,
음, 되도록이면 원퍼팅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올려놓는 게 목적이죠.
음, 음.
그러니까 최대한 가까이 붙이면 좋은데,
얘가 약간 그거네요. 축구에서 그 얹어주는 사람.
어, 마지막 어시스트, 어시스트.
어!
예, 그렇지.
어.
결국에 골을 잘 때려야 되니까 뭐 비슷한 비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세를 먼저 배우고 뭐 스윙을 배워야 되는데, 자세는 조금 다른데 그동안에 했던 것과는 좀 제한적으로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이것도 달라요?
첫 번째 기본적인 자세가 어, 우리가 아이언을 칠 때 뭐 어깨 넓이 아니면 클럽이 길면 어깨보다 좀 넓게였는데, 이거는 최대한 좁게 서주면 좋아요.
음, 음. 아예 붙이지는 말고요?
붙이는 것도 있고, 예를 들어 기준이 이래요. 이십 미터는 딱 붙인다고 치면은 삼십 미터는 다리 하나 들어갈 정도.
음. 음, 오케이.
그리고 음 뭐 칠 번 아이언 스윙이나 드라이버 스윙은 예를 들어 중심을 가지고 있다가 약간 중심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치는 거라면, 얘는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왼발에서 움직이지 않아야 돼.
고정?
다리가 넓으면 움직일 여지가 많이 생기죠.
네.
그래서 좁혀놓은 이유는 내가 실수로 움직이더라도 여기서 요만큼뿐이 움직이지 말라고.
음, 음, 음,
그리고 대표적인 차이 중에 또 하나가, 골프 스윙 중에는 이런 코킹이라는 게 있고 lagging이라는 게 있고 캐스팅이라고 하는 풀리는 과정, 반대로 꺾이는 uncocking의 과정이 있는데, 이 과정들이 다 없어야 돼요. 손목이 움직이면 그로 인해 조금 더 멀리 가거나 공이 좀 더 뜨거나 이러니까 어프로치의 기본은 손목이 역시나 또 아예 제한. 이 상태나 이 상태나 안 움직인 상태로 끝이 나는 거예요.
음, 음,
돌지도 않아요. 요게 기본. 스탠스는 좁게 체중 이동을 하면 안 되니까, 손목은 스윙할 때랑 다르게 코킹도 하지 말고 캐스팅도 하지 말고 로테이션도 하지 말고 uncocking도 하지 않게끔 손목은 유지, 샷 이후에도. 약간 무슨 공을 뭐 극단적으로 띄워야겠다 그럼 또 당연히 손목을 쓰고 뭐 굴려야겠다 그러면 조금 더 뭐 돌리기도 하지만, 우리가 오늘 배우는 건 기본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기본은 아예 안 움직이는 거 안에서.
음.
타겟이 지금 설정되어 있는 게 약 이십 미터고 평지 상황이에요. 요거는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환경이에요. 그러면 이십 미터는 저 같은 경우는 요 정도면 해결이 돼요. 요 정도면은 얼추 이십 미터 비슷하게 가겠지. 그리고 이것도 퍼터처럼 이렇게 거리감을 이렇게, 어, 감각적으로 좀 느끼고, 그리고 똑같아요. 아이언 치는 거랑 헤드를 놓고 자세를 잡으면서 타겟이랑 내 방향도 같이 하고, 이 정도 상황에서 축 쳐서 뚝뚝뚝뚝뚝뚝 굴러서 얼추 가는구나.
음. 음. 아. 음.
음.
음. 음.
기본적으로는 여기에 지금 깔려 있어요.
그 선생님 자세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퍼팅할 때처럼 상체 위주로만 움직, 움직여요?
비슷해요. 예.
머리 고정, 하체 고정, 상체만 이렇게?
어, 비슷해. 똑같아. 그건 똑같아. 예. 그렇지. 그 이유는 보다 멀리 치려는 게 아니고 보다 흔들리지 않고 정확히 공을 좋은 임팩트를 맞춰서 보내려고.
음. 가까이? 응. 음.
머리가 움직이면 당연히 체중도 같이 따라 움직일 거고, 그래서 머리가 그런 이유에서 고정, 손목도 되도록이면 고정.
음. 음, 음. 고정. 그러면은 임팩트 하기 전까지의 거리, 그리고 임팩트 한 다음에 그 거리도 같아야 돼요?
손 높이가 요 정도였으니까 손 높이를 요 정도만. 손 높이를 내가 만약에 이 정도로 했으면 여기서 치고 나서도 손 높이도 요 정도만.
음.
그러니까 일 대 일의 개념을 기본적으로 깔아두면은 좋아요.
어.
자, 나쁜 거. 아직 뭐 이제 랄라가 하지도 않았지만 나쁜 거는 이만큼 든 다음에 여기서 끝냈어. 안 좋은 거.
음, 음,
혹은 이만큼 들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안 갈 것 같아. 그래서 확 쳐.
음, 음.
요게 나쁜 거. 그래서 거리감은 여기서 충분히 내 몸에 스위치가 딱 켜질 때까지, 어, 켜졌어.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럼 거기서 바로 실전에 도입. 준비. 한번 쳐볼게요.
잠깐만요.
음, 연습을 해봐야지. 그렇지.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공만 잘 맞으면 이십 미터 갈 것 같아요. 어, 되게 잘했어요. 괜찮게 잘했어요. 조금 짧았지만 공인 공도 맞았고 얼추 비슷하게 갔어요. 십사 미터 가서 아직 오 미터가 남았지만 잘한 것 같고요.
음, 음.
여기서 하나 지켜야 될 게, 우리가 가, 우리가 맨 처음에 맨 처음에 배울 때 첫 마디가 있었어.
머리?
척추각을 유지하라고.
음, 음,
이게 똑같아요. 그렇지. 어, 근데 약간 오른발이 좀 실린 것 같은데? 한 번 더.
아.
체중이 왼발에서 그대로 남아있게끔. 오케이.
이렇게요. 아이고, 방향이.
어, 방향이, 왜냐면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방향이 나빴던 이유는 페이스가 지금 똑바로 돼 있어야 되는데 덮였잖아요. 그래서 방향이 같이 나빠진 건데, 아까 얘기한 대로 척추각이 그대로 유지돼야 되는데 타겟을 보려고 이렇게 돌았어.
네.
그러니까 방향이 왼쪽으로 확 가버린 거죠.
음, 음.
그럼 어떻게 치고 나서도 페이스가 타겟을 조금 보려고 유지하고, 요번 샷 하나만큼은 또 그런 샷이 나올 수 있는데 샷을 끝내고 정지해 볼게요.
거리감은 조금 맞았어요.
그쵸?
지난 시간에 우리 얘기한 것 중에 바닥에 있는 공을 퍼터를 할 때는 뭐가 중요해?
거리감.
그 다음에 퍼터를 제외한 나머지 뭐가 중요해?
방향.
방향.
아.
그렇지. 왜 그러냐면 내가 스트로크를 요만큼만 들면은 음. 거리감은 안 나빠져요. 근데 이거는 어프로치는 아직 스윙의 일부니까 방향이 중요해요.
음. 음. 음.
준비. 방향을 잘 잡는데 도움이 될 만한 거를 하나 더 알려줄게요. 정해진 크기예요.
아, 천천히 하고.
정해진 크기.
아, 진짜 약간 음,
약간
동시다발적으로 다, 네.
안 돼. 네. 그래서 이게 왜냐면 촬영하면서 방금 알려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될, 될 리가 없어.
그거 위주로 돼요. 아,
될 리가 없어요. 네. 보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답답할 <laughs> 것이고.
그니까.
네. 준비. 눌러보세요. 스톱. 그렇지. 왼팔 구부러졌죠? 피세가.
아,
또 하나가 얘가 어프로치만큼은 돌아가 있으면 일로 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조금 더 타겟 쪽을 보고 있죠. 이게 뭐냐면 손목을 내가 안 돌린 거예요.
아, 제가 손목을 쓰는군요.
어. 돌리죠. 이게 짧은 거리를 보내는 거지만 되게 섬세하고 어려워요.
그러네요.
예. 요거는 조금 빨라요. 똑, 딱, 똑, 딱.
또, 딱,
그렇지. 안 뛰어도 돼요.
에,
그리고 페이스 중앙에다 놔도 이제 공 잘 맞출 거예요. 체중 확실히 왼발. 처음부터 끝나는 순간까지 왼발. 스윙.
또, 딱,
어, 잘 맞췄어. 방향이 좋아지잖아.
에, 에, 에.
거리는 좀 안 돼도. 지금 방금 했다고 무조건 잘 되지 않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하세요. 머리 조금 떨어졌다.
머리가 떨어졌다는 게,
체중이 오른발에 조금 실렸다. 그러니까 스윙을 하면서 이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공이 되게 위로 떠야 될 것 같잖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공을 냅둬도 뜨는데 띄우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지.
아,
공을 자꾸 띄우고 싶으니까. 이게 아니고, 그렇지, 오른발에 넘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체중이 오른발에 실리고, 그치, 맞아. 그대로. 음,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공이 안 떠도 좋으니 그냥 지나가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아, 어렵네. 또, 딱.
응.
아, 머리 숙이지 말고.
예, 머리 숙이지 말고 자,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조금 빠른 게 공을 정확히 맞추는데 도움을 줄 거예요. 하나, 둘.
또, 딱.
그렇지, 잘했다. 어, 방향은 좀 아닌데 얼추 거리는 또 되게 좋았어요.
음,
방향을 잡는데 도움이 될 만한 두 번째 팁을 다시 또 얘기해 줄게요. 샷.
또, 딱.
딱 했어. 어, 너무 크죠, 이쪽이.
네.
아까 요 정도만 하고 페이스가 조금 더 보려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거를 어떤 느낌으로 갔냐면 어드레스 자리 갔다가 뺐죠.
네.
그러면 랄라 머릿속에 지금 저, 저 헤드를 가지고, 어프로치 헤드를 가지고 치려고 하죠.
네.
그러지 말고 이게 타겟 쪽으로 진행될 때 손이 이렇게 먼저 가죠.
네.
그러면 느낌상 요 왼손 등으로 타겟을 자꾸 치는 거예요.
음.
요 느낌을 갖는 거예요.
네.
얘가 항상 선행돼야 되고 제가 항상 뒤에서 따라와서 맞아야지 임팩트 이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페이스가 유지되죠.
음.
빈스윙을 할 때 약간 과장해서라도 이런 리허설을 많이 하는 거죠. 연습을. 타겟을 왼손, 왼쪽 손등이 조금 더 오래 쳐다보는 리허설을 많이 해야 되는데 랄라가 치고 나서 아직은 크기만 생각하니까 이상한 모양이 나와 보여요.
아, 음.
요거는 뭐냐면 아까 아이언 가지고 풀스윙 할 때 나와야 되는 모양이고, 이건 뭐냐면 도는 것과 꺾는 것이 다 들어가 있는데 억제해야 되니까 그게 아예 안 들어간 이런 과장된 리허설을 조금 하는 게, 실제 이렇게 공이 안 쳐지더라도.
음. 음.
그렇지.
음.
다시 한 번 더. 오, 되게 잘했어. 다시 쳐, 스톱. 페이스가 계속 위는 보고 있지만 타겟을 보잖아요.
음.
왜냐면 어프로치는 방향이 훨씬 중요하니까.
음. 음.
준비. 할 게 많죠. 지금 처음 배워서 크기도 정해, 리듬도 정해. 그렇지. 오, 되게 잘했다 이거. 방향이 좋아졌잖아.
음.
스트로크. 음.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이렇게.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아, 힘들다.
이게 작은 게 되게 어려워요.
음. 음.
그러니까 정확히 안 맞고 어려워지니까.
음. 음.
이게 첫 번째고, 요거보다 좀 큰 거는 조금 오히려 쉬워요. 이십 했으니까 우리 어, 여기 삼십. 삼십.
음.
요거는 삼십 미터는 크기가 좀 커지면은 거리는 얼추 맞게 돼요.
음.
추천하는 거는 팔이 지면과 수평이면 돼.
음.
그러면 스윙이 좀 더 커지게 되죠. 그렇지. 왼팔이 지면과 수평이 되게끔, 당연히 그럼 쳤으면은 치고 나서도 그렇지, 지면과 수평 되겠죠. 그 정도 크기면은 얼추 삼십이 가거나 좀 더 가거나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 스윙 한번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거리감과 모든 걸 정하는 거예요. 왼팔 수평에서 탕 됐다. 요거 한번 쳐볼게요. 어, 잘했다. 어, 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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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거리도 삼십이 미터면은 완전 잘했지. 그러니까 거리는 무조건 맞게 돼 있다니까요.
음.
거리는 스트로크의 크기로 거리를 재는 거를 정한 사람은 거의 맞아요.
음. 음.
문제는 그래서 어떻게, 이거는 뭐야?
방향.
방향.
음.
방향이 좋으려면은 예를 들어 요거 볼까요?
너무 바깥쪽에 맞았죠?
아, 네.
네. 맞는 것부터 중앙에 좀 맞을 수 있도록 자꾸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작은 크기의 스윙을 거의 골프채 잡고 지금 처음 배운 거라서 못하는 게 당연한 거고, 음 저렇게 좀 빗맞고 있구나 그러면 위치를 바꿔가면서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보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어프로치를 이제 정리해주면 처음 배운 거지만 스윙과 다르게 어프로치는 체중 이동을 한다 안 한다?
와. 저기, 안 한다.
체중 이동을 안 한다. 안 하는 이유는?
방향이 중요하니까. 뭔 소리지?
아, 안 하는 이유는 거리가 세게 맞아서 거리감이 나빠질까 봐.
음.
그리고 어프로치의 거리감은 뭘로 정한다?
이거 각.
스윙의 크기로 정한다.
스윙의 크기.
네. 그리고 어프로치는 손목을 쓴다 안 쓴다? 갑자기 오엑스 퀴즈를 하고 있네. <laughs> 안 쓴다.
안 쓴다.
정답. 정해진 스윙 크기를 가지고 어프로치 연습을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두 가지를 연습해서 잘하면 우리가 완전한 좀 비용이 많이 드는 필드는 못 가더라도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지만 미니게임이에요.
이십, 삼십.
파쓰리 골프장이란 곳을 가보려고 해요.
음.
날이 좀 더 추워지기 전에.
오. 음.
음. 그래서 진 사람이 내는 거야.
돈은 누가 내요?
나랑 둘이 해가지고. 아니, 내가 가르쳐 주는데 돈도 내가 내고 밥도 내가 사고 그럴 수 없잖아요.
알겠어요.
<laughs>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많이 부족하지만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연습 많이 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